이 폐의약품을 그냥 버려서는 된다? 안 된다! 한다친구! 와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다친구입니다. 자, 여러분, 약에도 유효기간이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약에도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유효기간이 지나거나 보관을 잘못해서 부패하고 상한 의약품들을 폐의약품이라고 하는데요. 어, 유효기간이 지나거나 보관을 잘못해서 변질된 의약품들은 절대로 사용하지 말고 버려야 하는데요. 의약품을 버리는 방법이 따로 있다는 사실, 오늘 한다친구가 의약품 폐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폐의약품을 아무렇게나 버리게 될 경우 이렇게 네, 폐의약품이 토양이나 하천으로 흘러들어가서 환경은 물론 우리 몸에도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답니다. 폐의약품 버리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각 의약품별로 폐기 또는 배출 방법을 항상 숙지하고 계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의약품별로 배출 또는 폐기하는 방법을 숙지하셨다면 가까운 약국에 배치되어 있는 폐의약품 수거함을 찾아서 이 의약품을 의약품 폐기 방법대로 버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의약품별 분리 배출법을 한다친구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 같은 경우에는 이 약봉지에 개인정보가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개인정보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 갈기갈기 찢어서 버려주시고요. 안에 들어있는 약 같은 경우는 약포지 그대로 배출이 가능합니다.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시럽약 꼭 하나씩은 가지고 계실 텐데요. 시럽 같은 경우에는 한 병에 모을 수 있는 만큼 가득 모아서 이 시럽이 새지 않도록 밀봉해서 배출해 주시면 됩니다. 플라스틱 통에 들어있거나 피티피 포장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는 캡슐이나 알약 같은 경우에는 캡슐, 정제만 따로 비닐에 모아서 밀폐해서 배출해 주시면 되고요. 안약이나 연고 또는 이 바르는 물약 같은 이런 약들은 겉 종이 박스는 따로 분리해서 분리수거 해주시고요. 나머지는 따로 분리할 필요 없이 그대로 폐의약품에 버려주시면 됩니다.
한다친구, 알아두면 쓸모있는 약 분리배출 방법, 어떻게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한독TV 채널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다양한 의약품 또는 건강 관련 정보들을 많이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어, 궁금하신 정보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한다친구는 다음 컨텐츠에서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기 위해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다친구 퇴근! 한다친구!